자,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 신의 주식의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자, 광고가 따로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는 상업적인 목적으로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의 정확한 정보 전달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구독자, 자, 구독자가 늘더라도 저는 광고를 넣지 않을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자, 이 응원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 꼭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카톡방도 개설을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요. 자, 증권가 고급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매매 기법도 제가 무료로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소통하시면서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링크, 자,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성공 투자 매매 전략 같이 세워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기사가 나왔습니다. 엘지엔솔 알이 백 전환 실적 삼십삼 퍼센트 국내 가입 기업 중에 일 위다. 자, 알이 여러분 뭐죠? 그렇죠. 이번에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가 자, 뭐죠 알이가? 라고 물어봤다가 지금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쉽게 말하면요. 이천오십 년까지 자, 기업이 사용하는 자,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전환을 했을 때 수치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선 엘지엔솔이 삼십삼 퍼센트로 전환 실적 국내 일 위를 자, 차지를 했다. 자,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자, 아모레 퍼시픽 오 퍼센트, 그리고 한국수자원공사, 에스케이, 하이닉스 텔레콤 등 영 퍼센트, 대부분의 영 퍼센트로 자, 집계가 됐기 때문에 자, 선진국, 선진국, 미국 지엠도, 인텔도, 비엠더블유도 자, 이렇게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우리나라의 엘지엔솔만 일 위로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 자, 유럽의 선진국 기준으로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고 있고요. 자, 바로 탄소 중립 때문인데요. 이 탄소 중립 배출권이 기업마다 용량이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다 사용하지 않는다 할 경우에는 초과되는 기업, 배출권이 초과되는 기업에게 매수와 매도가 가능하고요. 이 가격대가 약 천억대 이상씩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자원, 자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러한 알이 지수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왜 이런 기사가 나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사가 나왔죠. 엘지엔솔 미국의 홀랜드 공장의 생산 능력 다섯 배 확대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자, 미국에는 기본적으로 오십 개 주가 있습니다. 이 오십 개 주를 바탕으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연방정부에 의해 자, 컨트롤이 되지만요. 각 주마다 자, 연방정부, 중앙정부를 제외하고 독자적인 지역, 자치정부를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요. 각 주의 정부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요. 자, 배터리 공장 생산력을 기존보다 다섯 배 확장을 했고, 그리고 엘지 솔루션에 대해서 공장 확장 및 세금 감면, 자, 세금 감면을 승인을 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시간주죠. 자, 미시간주의 승인 만장일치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십 년 지방세와 주세가 이십 년 동안 면제가 되고 삼 년 동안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이 단계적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 이 엄청난 혜택이 제공이 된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엘지 솔루션이 이조 삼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이 홀랜드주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과 창고, 자, 기타 지원 건물을 지을 예정이다. 자, 그래서 지역 대학과 그리고 중등학교들과 협력을 해서 신입사원, 자, 바로 일자리를 창출을 할 거고, 연봉이 약 오만 달러, 우리나라로 치면 하나 육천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이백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제공을 해서 육천만 달러의 지역사회에 사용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지역사회 일자리 창출과 동시에 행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점을 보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에 예전부터 공장을 건설하면서 자, 과세 연도에 대한 혜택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미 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했기 때문에 홀란드주가 나서서 미시간주에서 엘지엔솔에 대한 협력 관계를 이미 자, 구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국내에 있어 보시면 자, 삼성이 수원에 공장이 들면서 얼마나 큰 수혜를 얻었고 동시에 일자리에 대한 창출을 지역사회에 끼쳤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역마다 이러한 대규모 공장을 환영을 하는 분위기죠. 자, 그만큼 지원도 많고 꽁 먹고 알 먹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폴란드 공장에 대한 생산 능력을 증가시키며 지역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자, 윈윈 전략을 펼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고요. 거기에 더해서 엘지엔솔이 미국 지엠과, 지엠과 손잡고 네 번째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죠. 그래서 자, 북미에는 벌써 자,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북미에는 벌써 일 공장과 이 공장, 삼 공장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사공장을 짓고 있고, 그래서 이 북미 전 지역에 아까도 말씀드린, 말씀드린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다. 그 외에도 중국, 유럽, 인도네시아까지 자, 이렇게 모두 포함해서 전 세계에서 엘지엔솔이 기여하는 바가 크고 동시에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자, 기사를 보시더라도 미국 전기차 전환에 깐부가 된 엘지솔루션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지엠과 배터리 동맹 강화 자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과 한국에 대한 배터리 협력 구축을 하고 있고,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 바로 중국 내수 시장의 일 위가 바로 씨에이티엘입니다. 이게 바로 전세계 일 위 배터리 점유 회사인데요. 중국 내수 시장 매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이거를 사실상 제외하면 글로벌 일 위는 바로 엘지엔솔입니다. 자, 엘지엔솔이 내수시장을 제외하면 삼십 퍼센트의 전세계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미국과 중국의 대립 관계에 있어서 엘지엔솔을 미국이 조금 더 밀어주고 있는 형편이기 때문에 확실히 글로벌적으로 진출하기엔 자, 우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더라도 자, 이천이십 년 자료 보시면 기본적으로 테슬라 자, 사십사만 대, 폭스바겐 삼십팔만 대, 지엠 이십이만 대 이렇게 전기차 판매 십 대 그룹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두 개죠. 테슬라랑 자, 지엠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보다 자, 지엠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요. 그런데 지엠이 바로 엘지엔솔과 손잡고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엘지는 현재 테슬라에도 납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엠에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전 세계 일 위, 일 위 전기차 업체고, 지엠은 뭡니까? 미국 전기차 일 위 업체입니다. 자, 이건 다 알고 계시는 사실이죠. 자, 그만큼 현재 일 위와 삼 위 이 배터리 공급을 바로 엘지엔솔 위주로 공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등 같은 경우에는 폭스바겐. 이 폭스바겐은 어느 정도 엘지엔솔과 선을 그어놨다. 자, 그래서 삼성 에스디, 자, 아이나 그리고 비와이디, 자, 이렇게 두 개의 업체만 손을 잡고 각형 배터리, 각형 배터리를 공급받고 있다. 그래서 엘지엔솔이랑은 조금 연이 없다. 하지만 향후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요. 일단 엘지엔솔은 일 등 그리고 삼 등을 모두 다 차지하고 있는 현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지엔솔 자체가 지금 시총이 자, 백조 가까이 되는데요. 자, 이 백조 아깝지 않다라고 여러분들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테슬라는 천조, 자, 천스라고 불릴 만큼의 규모가 있는 회사를 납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기사로 돌아가서 자, 현재 엘지엔솔이 지엠과 함께 삼 공장 추진 결과를 설명을 했고, 그리고 올해 상반기 네 번째 배터리 합작 공장 위치를 발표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구 년부터 이미 일 공장은 삼십오 기가와트, 그리고 이 공장은 삼십오 기가와트, 마지막으로 총 삼 공장까지 연 백이십 기가와트의 생산력을 확보한다. 그래서 오십 기가는요, 바로 칠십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고요. 자, 이게 모두 사 공장까지 합치면 약 연간 백육십 기가와트, 이백만 대에서 삼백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캐파를 갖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천이십 년도 사십사만 대, 삼십팔만 대, 이게 규모가 엄청난다는 거죠. 그래서 삼백만 대가 된다면은 이미 이천이십 년도의 기록을 몇 배죠? 여섯 배를 뛰어넘을 수 있는 캐파를 지엠이 만든다. 그래서 씨에이티엘, 자, 씨에이티엘보다 내수시장보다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를 점령하면 결국에는 승자는 뭐다? 그렇죠. 바로 엘지 엔솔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엘지화학에서 굳이 엘지엔솔이 자, 물적 분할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 물적 분할을 함으로 인해서 자, 백조에 대한 가치 그리고 현금 유동성에 대한 입증을 바로 지엠 회사와 테슬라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어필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나 스스로도 너에게 공급할 수 있는 캐파가 된다, 능력이 된다라고 자, 증명을 하기 위한 자, 협력을 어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엘지엔솔 상장 성공을 했고 백조, 그리고 우리나라 시총 이 위죠. 자, 삼성 사백오십 조 다음에 이 위, 백조 이상으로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 등 테슬라와 그리고 지엠에 충분히 어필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공장 이상의 캐파를 구축을 했을 때 충분히 공급과 수요 상상, 상생관계를 자, 단단히 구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있는 계약까지도, 계획까지도 이미 바로 엘지엔솔이 독일 쪽에다 수산화 리튬을 공급을 받으면서 이천이십구 년까지의 공급 자원을 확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에 맞물려서 엘지엔솔이 상장한 이유와 맞물려서 바로 공급 계약까지 이미 확보가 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산화 리튬은요, 양극재 핵심 원료인 니켈과 합성하기 쉬운 재료이기 때문에 자, 밀도죠. 바로 고용량 배터리를, 전기 배터리를 생산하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한 번 충전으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고성능 전기차 백십만 대분의 배터리를 제조할 수 있는 양을 미리 계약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 떨어졌다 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중간중간이긴 한데요. 자, 좋아요 그리고 자, 구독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는 열심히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주가를 보시면 오늘도 팔 점 칠 퍼센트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수급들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실제로 자, 수급을 들어온 걸 보면요. 이미 기관은 삼조 육천억, 오늘도 천사백억이죠. 그리고 금융투자도 계속해서 보험과 투신, 연기금 함께 자, 모든 수급들이 몰리고 있다. 개인을 제외하고요. 자, 이만큼 지금 기관은 계속해서 풀매수 연기금과 함께 들어오고 있고요. 연기금 이조 사천억 원, 그리고 기관은 삼조 육천억 원이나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도 매도세에서 지금 매수세로 자, 전환을 한 걸 볼 수 있겠죠. 자, 그만큼 현재 자, 엘지 엔솔에 대해서 수급적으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애초에 자, 주가가 이렇게 오른다는 거는 무조건 당연한 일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일단요, 모든 상장, 상장 기업은요, 상장 후에 자, 시초가, 첫날에 종가와 자, 최종 시초가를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면 너무 머리가 아프니까 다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자, 에코프로비엠 딱 보시면요. 이렇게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초반에, 초반부터 자, 하락을 하다가 어떻게 되죠? 결국엔 상승을 합니다. 자, 시초가에서 지금 몇 배까지 뛰었습니까? 자, 연-, 월봉으로 보겠습니까? 자, 처음에 자, 칠만 원밖에 안 된 가격이 육십만 원, 약 구 배, 아홉 배 이상을 뛰었습니다. 자, 엘지엔솔도 똑같이 이렇게 초반에 떨어졌다가, 초반에 떨어졌다가 분명히 하루하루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왜냐? 여러분들 왜냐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왜일까요? 자, 그 이유는 바로 종목이 상장이 되면서 자, 주식을 대규모로 갖고 있는 대규모 주주들이요. 자, 기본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으로 주식을 쉽게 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팔려면 지금부터 낮은 가격에 모아서 자, 한탕 크게 올리고 팔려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주가가 지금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모든 주식들이 처음에 비해 두 배, 세 배 올라갔다가 한 방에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짜로 에코프로비엠 다시 보시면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올라갔다 결국엔 자, 하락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 세력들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자, 보호예수 물량 제 데이터를 보더라도요, 매도 제한 물량이 팔십일 퍼센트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간과 함께 쌓여 있는데요. 자, 실제로 지금 시가총액 백조에서 유통되는 물량은 육 조밖에 안 됩니다. 자, 이 물량들이 모두 다 묶여 있기 때문에 육 조를 제외하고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단위로 추가 물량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실제로 지금 이천사백만 주죠. 자, 이천사백만 주 중에 유통되는 물량은 자, 육 조, 바로 이백삼십만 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계적으로 물량이 풀리더라도 결국에는 세력들은 한탕 하기 위해서 절대로 물량을 풀지 않고 자, 잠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왜냐? 더 크게 한탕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최소 백만 원 이상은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지표로 자, 이렇게 편입이 되게 되면 수급이 육천구백억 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월 십사일 날 엠에스시아이 지수표 편입이 된다 할 경우에는 외국인 글로벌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엠에스시아이는 바로 선진국에서 편입시키는 바로 매출이 좋고 영업이익이 좋은, 자, 그러한 시총이 높은 좋은 선진 기업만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에 바로 엘지엔솔이 이미 편입이 조기가 됐습니다. 왜냐? 상장하자마자 바로 시총 이 위를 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표를 갖고 왔습니다. 자, 이러한 자세한 이 표마다 내용들을 받고 싶으시면요, 자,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카톡방에 자세하게 매매 기법과 함께 이러한 자료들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좋아요와 함께 그리고 카톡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링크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카톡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일월 이십칠일에 엔솔이 상장이 되고, 그리고 이십팔일 날 코스피 지수 편입이 됐고요. 그리고 이월 십일이죠. 이티에프 상장 후 칠 영업일이 지나면요, 바로 이티에프에 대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패시브 수급인데요. 자, 이렇게 위로 보시면요, 자, 이티에프라는 게 바로 펀드 운영사가 자, 이차전지 모든 기업을 하나의 상품으로 묶어서 싸게, 자, 싸게 평균값으로 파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회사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자, 이 지금 엘지화학에서 엘지엔솔로 물적 분할이 됐기 때문에 자, 이 비율이 바로 엘지엔솔로 바뀌면서 매수세가, 펀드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 금액도 약 팔천억 이상의 금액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실제로 자, 이렇게 여태까지 이티에프 이차전지로 만든 상품이 여덟 개나 되고요. 이 여덟 개 중에 모두 다 엘지화학의 엘지엔솔 대신으로 비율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자, 교차, 자, 교차하는 매수세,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이 있기 때문에요. 자, 이게 이월 이십일일 날 편입 가능 여부가 확정이 되면 삼월 십일에 rebalancing을 통해서 바로 엘지엔솔이 코스피 이백 안에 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한 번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조 단위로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또 한 번의 큰 상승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힌트를 얻으실 게 뭡니까? 그렇죠. 주가는 자, 이 기간 동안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시나리오를 목표가 기반으로 자, 설정을 잘 해서 여러분들 꼭 수익을 챙겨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언제 팔고 언제 사야 될지 모른다 할 때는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칠로만, 제 개인 번호니까요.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숫자 칠로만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일 대 일, 일 대일 상담 후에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면 좋을지 매수 타점 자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따로 준비한 분석 자료, 엘지엔솔에 대한 분석 자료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칠로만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요. 자, 그만큼 선착순 딱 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꼭 마감 전에 꼭 숫자 칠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이렇게 흐름이 좋지만요. 여러분들 또 세력이 언제 또 언제 떨어뜨리면서 자, 개미털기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냥 기다리면 절대 안 되고요. 꼭 매수와 매도 원칙, 자, 기본 목표가 기반으로 여러분 꼭 공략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꼭 카톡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받지 못하는 증권과 자, 고급 소식 누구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받냐 안 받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증권가에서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 증권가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세력들, 자, 공매도 세력과 기관 세력들의 정보, 자, 한 시간 그리고 십 분 이 차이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대응하고 그리고 보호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카톡방 좀 참여하셔서 수익 그리고 안전하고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저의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